자, 이차 함수 f에 대해 요거 만족한대요. 근데 얘가 영 콤마 이 지나고 마이너스 이와 일이 변곡점의 x좌표래. 그럴 때 등등 하니까 요 전에 뭐야? 일단 에프엑스를 구해야 되겠죠. 지엑스를 구해야 영 콤마 케이에서 뭐 접선의 개수가 두 개니 뭐니 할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일단 지영이 에프영 이의 영승이니까 이예요. 즉 에프영이 이. 그러므로 에프엑스를 최선을 다해 적읍시다. 이 차인데 이렇게 적고 a는 영이 아니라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 미분해야 되니까 g'x는 앞미분 f'x, 이엑스 뒤에 미분하니까 얘는 이렇게 되는 거 이해가냐? 이엑스승을 곱한 거의 미분은 이엑스는 적고 그냥 적고 미분해 적으면 돼. 마찬가지로 지투 프라임 엑스는 이엑스승 얘를 그대로 적고 미분하면 두 배 되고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적는 센스. 자, 근데 이거의 근이 뭐래요? 마이너스 이와 일이래. 그래서 이제 안타깝게도 얘를 적어야지. 자, 에이엑스 제곱 비엑스 플러스 이 더하기 두 배의 이에이엑스 더하기 b 더하기 두 번 미분하면 이에이. 따라서 얘는 에이엑스 제곱 그 다음에 b 더하기 사에이엑스 b 더하기 사에이, 사에이제. 그 다음은 이에이 더하기 이비 더하기 이거의 두 근이 뭐래요? 마이너스 이와 일이라고. 그 다음은 이제 근과 계수관계 쓸까? 아니면 이렇게 쓰자. 그냥 a에 x제곱 빼기 두 근의 합 플러스 x 빼기 이는 영이다. 따라서 b 더하기 사에이가 a라고요. B는 마이너스 삼에이. 그 다음은 마이너스 이에이가 뭐다? 이에이 더하기 이비 더하기 이예요. 그러므로 마이너스 사에이 빼기 이가 이비. B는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야. 이 상태요. 그럼 여기서 같다라고 놓으면 a는 일인가?
A는 일, b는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따라서 이제 지엑스는 이엑스승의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이가 되네. 똑같이. 이제 다 잊어버리시고 그 다음은 영 콤마 케이에서 접선의 개수가 두 개 되게 만들어야 된다고. 그래서 여기 영 콤마 케이에서 접선이 몇 개? 두 개 돼야 한다고. 그러기 위한 k 범위를 정해야 되니까 잠시 얘를 카피할게요. 음. 음. 자, 영 콤마 케이에서 접선이 두 개 되기 위한 범위를 정해야 하니까 일단은 접점의 좌표를 어, t, 지티로 두고 영 콤마 케이니까 기울기를 두 가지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나? t 빼기 영분의 gt 빼기 k는 g prime t예요. 그러면 gt 빼기 k는 t g prime t고 k는 gt 빼기 t g prime t라고. 딱 계산해봐. 지티는 이의 t승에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이 빼기 t에 이의 t승 묶어냈다고 치고요. 미분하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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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prime t 다시요. 자, 이거에다가 빼기 t에다가 g prime t 미분하면 이의 t승 얘를 그대로 놔두고 그 다음에 얘 미분한 거를 여기 적고 하면 얘가 되는 거잖아. 자, 그러면 이의 t승으로 묶어내면 k는 이의 t승으로 묶어내면 얘가 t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t의 세제곱이고 요거 하면은 마이너스 t고 맞지? T제곱이고 t제곱, t제곱이니까 이티제곱이야. 숫자는 일 차는 요 두 개 하면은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럼 여기 플러스 t지. 마이너스 삼 티니까 마이너스 이 티 더하기 이 됐나요? 이제 왼쪽에 그림을 그려서 y는 k 갖고 왔다 갔다 해서 뭐다? 만나는 게 두 개 되는 범위를 정해야 돼. 일단 이렇게 해서 계산했다고요. 또 요건 지울게요. 자, 이 문제 왜 이렇게 복잡해? 그 다음에 이제 얘의 그래프를 그려야지. 자, 미분하면 이거 미분 몇 번 하냐? 이의 t승 나는 t세제곱 더하기 이티제곱 빼기 이티 플러스 이에다가 미분을 해요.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삼 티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의 제곱 사 티 빼기 이 하면은 이의 마이너스 이의 t제곱 발로 마이너스 t의 세제곱 마이너스 t의 제곱 더하기 이티는 마이너스 이의 t승의 t로 묶어낼까? t제곱 t 빼기 이는 영. 그래서 마이너스 t, t 빼기 일, t 더하기 이, 이의 t승이에요. 자, 영 되는 거 찾아야지. 영 되는 게 뭐 있어? 마이너스 이와 영과 일이고 최고차항은 얘는 항상 양이니까 마이너스니까 뭐라? 거꾸로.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증가, 감소, 증가, 감소 이런 꼴이에요. 이런 꼴에서 이게 초월함수 있고 이렇게 하니까 얘의 뭐야? 극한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리자. 영 넣으면 얼마? 영 넣으면은 이, 이예요, 이. 일 넣으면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빼기 이 더하기 이니까 일이네, 일. 일 넣으면, 자, 다시. 일 넣으면 일이고 이의 일 제곱이니까 이잖아, 이. 이니까 얘보다 더 커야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이 넣으면 마이너스 팔이니까 팔, 마이너스 이 넣으면 사, 팔, 마이너스 이 넣으면 플러스 사, 사 더하기 이, 이십이인가? 그래서 이십이, 이의 마이너스 이승이죠. 이의 제곱분의 이십이야. 그럴 때 얘가 이보다 더 크냐 작냐 판단해야 하잖아요. 어? 그래서 이가 이 점 칠 얼마의 제곱분의 이십이가 이보다 크냐? 큽니다. 아, 요거는 여러분들 맡길게. 요거는 이십이, 이의 마이너스 이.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 일단은 요렇게 그려져요. 그러면 두 개 되는 것은 이 위에면 두 개 되잖아. 요놈하고 이하고 누가 더 크냐 판단. 그 다음 이 밑에 부분을 해결해야 되는데, 어, <clears throat> 그걸 위해서 뭐야? 극한을 취해야 돼요. t가 무한대로 갈 때 이의 t승 마이너스 t의 세제곱 이티 제곱 빼기 이티 플러스 이는 어디로 가? 얘가 무한대 가고 여기는 무한대가 마이너스 무한대 가니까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요. 그래서 뭐야? 이건 한없이 내려가는 거야, 이렇게. 근데 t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뭐야 돼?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얘는 뭐지? 무한대잖아. 근데 이의 t승은 영을 향해 가잖아. 영으로 가고 무한대로 가면 곱하면 이의 t승이 어떤 다항함수가 더 빨리 증가해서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영이 된다고. 그래서 얘가 어쩌고저쩌고 해서 쭉 가서 영을 향해 가요. 이렇게 점근선이다. 자, 어렵다. 자, 그 다음에 얘가 될 수 있는 게 y는 k가 여기 있으면 되는 거죠. 또 y는 k가 요 밑에 있으면 되죠. 이 밑에는 안 되고. 따라서 답은 k가 어디서부터 이보다 크고 이십이, 이의 마이너스 이승보다 작다. 또는 k가 어디서부터 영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 얘가 우리가 원하는 답이 된다. 오케이, 요 그림까지 그려야 되니까 이 문제는 많이 어려운 문제야. 많이 복잡한 문제. 됐죠? 여기 있는 거 이렇게 열심히 풀었습니다.